우리가 주변 사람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다른 사람들한테 어떤 평가를 받게 될지 되게 예민한 사람들도 있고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너무 남을 신경 써도 너무 남을 신경 쓰지 않아도 둘 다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정신적으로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쪽은 남을 너무 신경 쓰는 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남들을 너무 신경 쓰는 사람들은 대인민감성이 발달되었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대인민감성은 타인의 언어, 표정, 행동, 그리고 행동의 숨은 의도 등을 잘 읽어내는 대인관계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대인관계 민감성이 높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읽어내지 못하는 타인의 감정이나 생각들을 상당히 섬세하게 읽어내고요. 그리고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잘 눈치를 채서 타인의 니즈를 잘 만족시켜주는 그런 성향도 있습니다. 좋은 점들도 있기는 한데 이게 지나칠 때는 상당한 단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너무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거나 타인의 사소한 행동이나 말투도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거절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또 과도하게 수줍어하거나 자신이 불편한 상황을 극단적으로 회피하는 등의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인 민감성이 우울증이라든지 불안증 같은 신경증적인 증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뇌 부위 중에 전대상 피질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ACC라고도 불리는데요. 이 ACC는 인지와 정서를 이렇게 통합하는 공간이고 또 사회적으로 다른 사람들한테 거절을 당했을 때 자극이 되는 부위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한테 고백을 했는데 차이게 되면은 상당히 고통스럽잖아요. 민망하고 자존감도 조금 낮아지고 그 다음에 괜히 위축되고 그럴 수도 있는데, 이처럼 ACC는 본인이 한 사회적인 행동 그리고 그거에 대한 실수에 대해서 인식과 인지를 하고 정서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위가 활발하게 활동하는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의 어떤 평가라든지 리액션에 크게 반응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004년에 UCLA 심리학과에서는 재밌는 실험을 하나 했는데요. 피험자의 뇌를 볼 수 있게 MRI를 붙이고 A그룹과 B그룹으로 나눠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A그룹에서는 다른 피험자들과 함께 공놀이를 하도록 하고요. B그룹에서는 다른 피험자들이 공놀이 하는 것을 구경만 하고 본인은 이제 공놀이에 대해서 배제된 상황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3명이 있는데 자기를 뺀 2명이 두 명이서만 공놀이를 하는 상황인 거죠. 이때 뇌 영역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살펴봤었는데요. 이렇게 타인으로부터 소외되는 상황에서 이 ACC란 부위가 엄청 활성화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실험의 결과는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란 거고, 원시시대부터 인간은 취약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단으로부터 소외되면은 그것은 곧 생존에 상당히 치명적인 일이었었기 때문에 타인과 잘 어울리려는 그런 생존 본능이 DNA에 각인이 되었는지 이처럼 타인과 함께할 때 느끼는 어떤 사회적인 부정적인 평가라든지 사회적인 고통이 있을수록 ACC 부위가 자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왜 사람들한테 거절당했는데 마음이 아프고 계속 신경 쓰일까 한다면은 그것은 사람으로서 되게 당연한 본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러한 본능들, 이러한 성향들이 너무 강해지게 되면은 그것은 또 다른 얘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어떻게 하면 이런 사회적인 상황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덜 신경 쓸 수 있을지 그 결론에 대해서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다른 사람한테 내가 어떻게 비춰질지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다른 사람이 머릿속으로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전혀 알 수 없는 영역이죠. 또 어떤 사람한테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해서 그 평가가 진짜 좋았던 평가인지 그 사람이 진짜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그 사람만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좋은 평가가 앞으로도 지속된다는 보장이 없죠. 또 나를 별로 좋지 않게 평가한다고 느껴서 스스로 위축된 경우도 사실 본인만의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게 그 사람이 진짜 좋지 않게 평가한 걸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무슨 수를 쓰더라도 그 영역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입니다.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을 통제하려고 할 때 엄청난 스트레스가 오면서 그때부터 불행이 시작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어쩔 수 없는 부분을 인정을 하는 겁니다. 인간관계에서 아무리 아무리 해도 마음대로 되지 않는 영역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은 문제 해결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100명의 사람이 있으면은 100개의 관점이 있다는 말이 있죠. 사람마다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 가지고 있는 성향들도 모두 다 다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의 평가는 매 순간 변합니다. 어제는 되게 좋았다고 생각한 것이 오늘은 생각보다 별론데? 라고 하면서 이렇게 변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다른 사람의 평가란 단순히 그 사람이 그 순간에 느낀 감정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이 하루에도 다양하게 바뀌듯이 평가 또한 바뀌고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을 모두 신경 쓰려고 하면은 당연히 마음이 불안해지죠. 이러한 성향이 다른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어떠한 조직 속에서 내가 맡은 일을 책임감 있고 또 완벽하게 해내려고 하기 때문에 일부분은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점이 너무 강해서 인간관계가 불편해지고 무언가 위축이 돼서 제대로 된 실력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평가는 통제할 수 없지만 유일하게 통제할 수 있는 평가가 있다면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내리는 평가는 통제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내 자신을 판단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내가 나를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내 자신 스스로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남의 평가에 그렇게 의존을 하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타인의 평가에 의존하지 않고 내 스스로의 평가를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장점과 단점을 가졌는지 노트에 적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이러한 과정 속에서 자기 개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이제 정신과 전문의 윤홍길 선생님 책을 읽으면서 본 것인데, 저도 직접 해보면서 제가 보지 못했던 새로운 면에 대해서 볼 수 있었고, 확실히 제가 어떤 사람인지 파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또 해보면 좋은 활동은 하루에 내 자신을 칭찬한 일 3가지를 기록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작은 성취감을 적는 활동 자체가 스스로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기 스스로에 대한 평가를 해보는 것처럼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제 작은 성취감들이 쌓여가면은 더 성취감을 부를 수 있는 다양한 일들에도 도전을 할 수 있고, 그런 과정 속에서 자존감이라든지 자신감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요, 저 스스로도 항상 가지고 있는 생각이긴 한데요. 사람들은 모든 것을 잘할 필요도 없고 잘할 수도 없다 라는 말을 지속적으로 머릿속으로 하면서 내가 어떤 집단에 들어가서 조금 못하고 그것이 다른 사람들한테 시선에 대해서 되게 신경이 쓰일 때 그런 말들을 자기 자신에게 해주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은 완벽할 필요가 없다. 완벽할 수도 없다. 네, 오늘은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너무 많이 신경 쓰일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아봤는데요. 네, 저는 이상 마음대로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